예, 안녕하세요. 오늘도 매트릭스입니다. 아, 오늘 제가 되게 짜증나는 소식을 들어가지고 방송을 제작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예. 지금 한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런 데이터에 기반한 논문입니다. 예, 해외 유명 학술지에 제출된 것이고요. 예, 게재가 된 것입니다. 한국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팔백사십만 명. 예, 팔백사십만 명이면 우리나라 인구의 한 오분의 일, 뭐 육분의 일을 대상으로 코백 접종과 관련된 일 년간의 암 발생 위험에 관한 연구 논문이고요. 미접이 비접종자, 접종자에 비해서 암 발생, 아, 죄송합니다. 미접에 비해서 접종자의 암 발생 위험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갑상선암 삼십오 퍼센트 향상, 증가, 위암 삼십사 퍼센트, 대장암 이십팔 퍼센트, 폐암, 폐암 오십삼 퍼센트, 전립선암 육십구 퍼센트 높음, 기타 다른 암 육십오 세 이하에서도 위험성 높고 부스터 접종은 위험성을 더 높인다 라는 논문이 나왔어요. 하, 짜증나죠? 네, 짜증나죠. 네. 근데 진짜 짜증나는 거는 뭔지 아십니까? 이 논문의 저자들입니다. 저자들. 예. 이 논문의 저자들인데요. 그, 여러분들, 그, 혹시 천은미 교수 아세요? 예, 이 논문이고요. 이 논문이 지금 뭐 비엠씨, 뭐 스프링어 네이처라는 건 유명한 출판사고요. 바이오마커 리서치라는 그런 논문이고요. 일 년 동안의 리스크, cancer risk가 코백이랑 무슨 상관성이 있느냐. 무려 이 데이터가 팔백사십만 명이에요. 야, 이 정도 데이터면 진짜 엄청난 숫자인데. 약 삼십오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암이 증가했다는 거지 않습니까? 예, 천은미 교수가 저자 중에 한 명입니다. 예, 여러분들 천은미 교수 기억하시나요? 그 맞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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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그 교수 아닙니까? 그 이대 교수인지 맞아라 맞아라. 근데 자기는 한 번 맞고 안 맞았다고 해서 뭐냐, 어, 두 번 맞아라, 막 부스터 맞아라 막 난리를 친 사람 아니에요. 예, 여기 호흡기내과. 근데 한 번 맞고 왜 두 번째 안 맞았냐? 아, 막 그냥 너무 알레르기 심해가지고 막 나 유서 쓸 생각 좀 할 정도로 너무 심했다. 그래서 안 맞았다 그래가지고 논란이 된 사람 아십니까? 예, 이 사람이 저자예요.
예, 이건 아니고, 예. 미국 청문회에서도, 예, 미국 청문회에서도, 예, 코백 효과 없고 심근염만 폭발적인 증, 증가를 시켰다. 자, 한번 보실까요?
twenty.
When we touch here, maybe just try this, ladies and gentlemen. Oh, that feels nice. Yep, that's good. So just do that because it
The first author is Verma and colleagues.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 forty-two-year-old man
뉴잉글랜드 뭐 이런 건 진짜 유명한 거 아닙니까?
Comes into Washington University Hospital with vaccine myocarditis. The infection's ruled out. It's the vaccine. He's in the hospital. This is one of our best hospitals in the United States. He dies three days after taking Moderna. They
뭐
mutated to a much milder form. Those
청문회를 엄청 길게 했어요. 예, 이건 뭐 그냥 심근염뿐만 아니고 뭐 암이고 뭐고 그냥 온갖 병을 갖다 다 안겨준 그런 거 아닙니까? 예. 우리나라에서 데이터에서도 증명이 됐어요. 지금도 많이 발생하고 있어요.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게 끊임이 없어요. 끊임이 없어. 인간을, 인간을 굉장히 약화시켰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끊임없이 계속 암이 증가해가지고 사망자가 증가하고 있는데 정부는 나몰랑 하고 있죠. 나몰랑. 그리고 보건복지부 장관에는 그 당시에 이 일을 가장 선두에서 진두지휘했던 정은경 당시 청장이 장관이지 않습니까? 그럼 이런 상황이에요. 예. 이거 어떻게 하느냐? 다음번에 나오는 백신 말고도 각종 주사, 뭐 암치료제, 뭐 여러 가지들, 엠알엔에이 기반, 이건 아니건 간에 제발 좀 여러분들이 좀 잘 들여다보고 잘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 방법밖에는 없어요. 예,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 세상을 뒤집을 수가 없어요. 지금 뭐 멀쩡하게 이런 결과들이 있지만 아무 일 없이 그냥 오 년이 지났지 않습니까? 바꿀 수 없어요. 예. 하지만 여러분들 스스로 잘 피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렇다고 제가 뭐 좌절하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진실과 정의를 위해서 계속 나아갑니다. 이상 매트릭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